시니어만 노리는 신종 수법 다섯 가지 절대 당하지 않는 방법. 이천이십육 년 기존 보이스피싱이 사라지고 새로 등장하는 오 대 사기 수법. 보이스피싱은 이제 옛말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니어를 노리는 새로운 사기가 다섯 개나 등장합니다. 가장 위험한 건 가짜 공문서와 메시지 조합입니다. 신종 수법 첫 번째, 공공기관 사칭 링크. 국가 혜택 조회 문자를 보내고 링크를 누르는 순간 개인정보가 바로 빠져나갑니다. 신종 수법 두 번째, 가족 긴급사고 메신저. 아들 사고 났어 메시지를 보내고 영상통화를 거부하며 입금만 요구합니다. 신종 수법 세 번째, 택배 반품 사칭. 반품 처리 중 문자로 앱을 설치하게 하고 원격 제어로 계좌를 털어갑니다. 신종 수법 네 번째, 투자 추천 전문가 사칭. 전문 투자자라고 접근, 수익 인증을 보내고 단체 채팅방으로 유도합니다. 신종수법 다섯 번째, 에이아이 음성 사기. 가족 목소리를 똑같이 복제, 돈 필요해라고 전화를 합니다. 실제로 어떻게 피하나? 이 사기의 공통점은 급하게 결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대처법 일, 링크는 무조건 누르지 말기. 대처법 이, 가족이라면 반드시 영상통화 먼저 요청하기. 대처법 삼, 계좌이체 요구는 모두 사기라고 먼저 의심하기. 다음 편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에게 가장 위험한 에이아이 전화 사기 실제 사례를 알려드릴게요. 이 채널은 시니어분들께 정확하고 진짜 도움되는 정보만 전달합니다. 시니어 채널 가이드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